안녕하세요. 그린그린입니다. 오늘은 제가 5년 동안 키워왔던 무늬 홍콩 야자를 가지고 얘기를 해볼 건데요. 이 무늬 홍콩 야자는 제가 화원에서 한 20cm 정도 되는 가지 삽목을 해서 키우고 있었던 그 자그마한 묘목을, 묘목은 아니죠. 묘목에서 약간 자란 상태인 식물을 데려와서 지금 5년째 키우고 있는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지금 키가 1m 넘게 자랐어요. 네, 키를 이렇게 밑으로 쭉 보여드리면 지금 이 식물은 지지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처음에 데려왔을 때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 마디 부위가 상처를 입은 상태로 약간 휘어져 있었어요. 그래서 그 휜 부분을 처음에 잡아볼까 했는데 이게 워낙 좀 많이 휘인 상태라서 쉽게 잡아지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현재 상태로도 잎의 무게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 줄기가 지탱하기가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지지대를 사용해서 키우고 있습니다. 지지대는 일시적으로 사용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식물의 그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계속 지지대를 사용한 상태로 키우는 것도 식물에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잎을 보시면 위에서부터 이렇게 잎이, 새 잎은 이렇게 연한 녹색을 띠고 노란빛도 이렇게 선명하고 그러네요. 그러면서 이렇게 밑에 잎들은 무늬가 더 진해요. 무늬가 진하면서 그 잎이 두꺼워지기도 하고 약간 잎 사이의 간격이 약간 벌어지면서 밑으로 약간 처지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. 제가 이 식물을 기르면서 제일 힘들었던 있었던 점은 처음에 이 식물을 데려와서 거실 한켠에 한쪽 구석에 놓고 길렀습니다. 그랬더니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잎이 데려온 지 2주도 안 된 상황에서 잎이 그냥 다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. 잎이 한 2주? 2주 안에 두두둑 떨어져서 거의 뼈대만 남은 상태로 그 상태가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생각을 해보니까 이 식물을 저희 집 그 거실, 그 바람도 통하지 않는 그 바람도 통하지 않고 햇볕도 들지 않는 거실 한쪽에다가 제가 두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얼른 생각을 한 게 빨리 이 환기를 시켜줘야 되겠다. 그리고 환기도 중요하지만 어느 정도 일조량이 있는 대로 빨리 옮겨야 되겠다 싶어서 얼른 베란다 쪽으로 데려다 놨어요. 그리고 나서 한 1, 2년 사이에 새순도 나오고 하엽도 지지 않고 그런 상태로 계속 자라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또 여름에 제가 관리하는 게 좀 힘들었는데요. 여름에 날씨가 좀 습하고 한여름에 그 벌레들이 많이 달라붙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지금 홍콩야자 그 잎에 잘 달라붙는 벌레들이 그 깍지벌레라는 벌레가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눈에 잘 띄지 않더라고요. 근데 어느 순간에 보면 이 잎 전체의 줄기까지 다 그냥 타닥타닥 붙어 있어요. 저도 그런 경험을 한번 해봤는데요. 그때가 여름이었는데 굉장히 습하고 물은 부족하지 않은 상태였던 것 같은데 어느 날 보니까 잎에 아주 깍지벌레가 다 붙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 수건으로 일일이 닦아냈는데도 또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화원에 가서 그 벌레 잡는 그 물약이 있더라고요. 그 약을 사다가 물에 희석을 한 다음에 그게 진해서 물을 많이 섞어야 돼. 한 20분의 1 정도 됐나? 그렇게 해서 분무기를 이용해서 잎에다 다 뿌려줬어요.
그렇게 한 두 번 정도? 한 2, 3일 간격으로 한 두 번 정도 뿌려줬더니 잎에 그 당시는 이제 약을 좀 과하게 해서 그런지 잎이 오그라들고 하는 현상이 있었지만 그 후에 이제 물로 깨끗이 씻어내고 닦아내고 했더니 결과가 아주 좋아져서 잎이 다시 새 잎을 내고 건강하게 되었어요. 그때는 참 좀 난감했었고 그 식물 키우면서 한 번 정도 겪어보는 그런 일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이제 잘 자라서 키가 이렇게 1m가 넘을 정도로 이렇게 훌쩍 자랐어요. 지금 지지대 쪽으로 사진을 찍은 거고요. 이 뒤쪽에 보면 이렇게 줄기가, 나무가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옆에 또 맨 밑에 새 잎이 하나 나 있네요. 그리고 여름 같은 경우나 봄부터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여름, 가을까지는 잎에다가 샤워기로 물을 뿌려주는 게 잎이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한여름에는 잎에 물을 뿌리는 거는 좀 조심해 주셔야 돼요. 잘못하면 잎이 화상을 입기 때문에 한여름에 낮에는 피해 주시고, 그 외에 겨울 아니고는 잎에 잎 샤워를 해주는 게 이 식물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추위에는 저희 지금 현재는 베란다에 있다 이제 잠깐 들어온 상황인데요. 저희 베란다 온도를 보니까 0도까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그런데 0도 이하로 떨어지면 잎이 얼기 시작하니까 그때는 빨리 날씨가 추워진다 싶으면 빨리 거실로 들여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자라면서 이제 밑에 쪽으로 새 가지가 나기도 하고 새 가지가 한 번씩 날 때가 있어요. 저는 이제 지금 이 상태, 지금 이 위쪽 수형 밑으로 나는 가지는 잘라주고 그 가지를 없애줘요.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현재는 위로만 자랄 수 있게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5년 동안 기른 홍콩 야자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